안녕하세요, 콩자입니다. 오늘 애니메 뱅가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로 아주 재밌는 걸 해볼 건데요. 뭐냐고요? 바로 성진우에게 신화 특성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지금 성진우를 보면은 이렇게 제가 무언가 특성을 붙여놓은 게 있는데요. 이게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성진우야 우리나라 대한민국 캐릭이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특성을 붙여주고 싶은데요. 과연 제가 가지고 있는 reroll 토큰으로 좋은 특성이 나올지 안 나올지 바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나왔으면 좋겠다. 군주가 아니더라도 신화 특성만 나와도 상당히 좋을 것 같거든요. 지금 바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. 그럼 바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성진우가 있고요. 지금 성진우는 이렇게 블리츠를 가지고 있습니다. SPA가 마이너스 20%인데요. 이것도 나쁘지는 않죠. 지금 제가 reroll 토큰을 68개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을 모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화 하나만 나와도 바로 그만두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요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eroll 토큰 가자. 아, 처음부터 기분이 안 좋은데요? 뭐야, 스콜라야? 기분이가 마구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. 진짜 reroll 토큰 쓰는 거는 금세 쓰는 것 같아요. 지금도 마크스맨이라는 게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제 마음에 들진 않네요. 바로 신화 하나 떠주면은 안 잡아먹는데, 와, 마크스맨 되게 잘 나온다. 보면은 확률이 6.5%인데 상당히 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스콜라도 잘 나오고요. 지금 전설이 상당히 잘 나오는 편인데 신화가 의외로 잘 안 나와가지고 깜짝깜짝 놀래고 있습니다. 야, 진짜 안 나오는 건가? 아니야, 하나 정도 나와줘. 아, 아무래도 공섭으로 가서 해야 되나? 이게 의외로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신화가 나올 만한데 너무 안 나옵니다. 제발 나와라. 제발 좀 줘. 우리 성진우에게도 좋은 특성을 붙여주고 싶단 말이야. 이러다가 진짜 나중에 전설도 아니고 일반 나오면 망하는 거거든요. 제발 제발. 아, 손이 떨려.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아, 이거 좀 아닌데. 여러분, 제 reroll 토큰이 모두 사라지고 있습니다. 지금 열심히 녹고 있는데요. 경험치가 제일 필요가 없죠? 설마 마지막에 스콜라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제일 필요 없는 거. 마크스맨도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이게 지금 신화가 떠야 되는데 신화가 너무 안 떠. 야, 신화 넣어줘! 야! 이제 20개 남았잖아. 아니야! 성진우에게는 좋은 특성이 붙어야 된다고. 와, 최악이다. 16개, 15개. 와, 눈물 날 것 같아요. 안 돼! 진짜 군주는 아니더라도 이터널 하나 붙여줘. 야, 블리츠. 돌고 돌아 블리츠야 지금. 10, 9, 8, 7, 6, 5, 안 돼! 4, 3, 2, 1, 땡!
안 돼!
아, 안 돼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망했다. 제일 꾸지고 나왔어요. 주먹이야, 주먹. 데미지 5%. 와, 이거 말이 되냐? 이거 진짜 실화냐? 안 돼! 오늘도 이렇게 특성 reroll 토큰을 순식간에 날려버린 콩자입니다. 진짜 운이라고는 하나도 없네요. 신화라고는 아카자 군주밖에 없는데요. 와, 성진우에게 이러면 안 되지. 아, 안 돼. 나중에 또다시 reroll 토큰을 모은 다음에 특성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아쉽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뽑기는 망했다. 아, 그럼 모두들 안녕.